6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여섯 번째 음악 수업 시간입니다. 오늘은 주요 3화음을 직접 적용해보는 수업을 할 건데요. 오늘 수업 영상도 수업 외의 용도로 공유하거나 게시하는 행위는 위법에 해당할 수 있음을 미리 안내드립니다. 오늘은 우리 주요 3화음에 대해서 이해한 것을 바탕으로 가락에 어울리는 주요 3화음 반주를 직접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활동으로는 8마디 음악의 반주 진행을 알아볼 것이고요. 16마디 음악의 반주 진행을 알아볼 것입니다. 동영상 자료로 이제 같이 공부를 해볼 거고, 두 번째 활동으로 넘어가서 다양한 반주의 형태를 알아볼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배운 것을 바탕으로 드디어 세 번째 크롬 뮤직랩으로 가락에 어울리는 주요 3화음 반주를 만들어 볼 건데요. 영상으로 수업을 들으시는 분들은 첫 번째 활동인 수업 영상을 듣고 오셨을 거예요. 우리 지난 시간 화음 이해하기 수업 시간 때 배웠던 거 복습 먼저 할게요. 우리 지난 시간에 화음이란 무엇이라고 정의를 했었나요? 몇 가지 소리가 어떻게 울리는 소리라고 했었는데, 네, 높이가 다른 두 개 이상의 음이 함께 어울려서 동시에 나는 소리라고 정의를 했었죠. 다장조의 주요 3화음 종류 세 가지 있었어요. 뭐였는지 기억나시나요? 네, 숫자로는 1도, 4도, 5도가 있었고 이름이 각각 있었죠. 1도 화음은 바로 으뜸화음이었고요. 4도 화음은 제일 길었는데 뭐였나요? 네, 버금 딸림 화음이라고 했었어요. 그럼 5도 화음은요? 네, 딸림 화음이 맞죠. 그러면 여러분, 다장조의 주요 3화음 종류 이렇게 1도, 4도, 5도 화음 이렇게 있었는데 구성음도 하나씩 복습해 올게요. 1도 화음은 도미소리 구성음이었어요. 그렇다면 4도 화음은 뭐였나요? 네, 1도가 도니까 1, 2, 3, 4는 바로 가장 믿음이 파. 그럼 파라도. 자, 5도 화음은요? 솔시레였습니다. 그럼 세 번째로는 선생님이 들려준 소리를 듣고 어떤 화음인지 한번 맞춰보세요. 자, 참고로 들으시라고 1도, 4도, 5도 화음 한 번씩 들려드릴게요. 1도 화음이었습니다. 얘는 4도 화음이고요. 얘는 5도 화음입니다. 그럼 여러분 1번, 2번, 3번이 각각 몇 도 화음인지 여러분의 예리한 귀로 맞춰보세요. 자, 1번이었습니다. 2번은 뭘까요? 3번 들어볼게요.
네, 여러분이 생각하는 게 맞을지 정답을 맞춰보겠습니다. 1번은 4도 화음이었고요. 2번은 5도 화음, 3번은 1도 화음이었습니다. 다 맞추셨다면 여러분들은 귀가 매우 좋으신 걸로. 그럼 첫 번째 활동이었는데 첫 번째 활동은 음악의 반주 진행을 알아보는 거예요. 이거를 잘 익혀두셔야 이제 우리 세 번째 활동에서 반주 만드는 거 할 때 멋있게 잘 만들 수가 있는데요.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영상을 이제 잘 봐주셔야 돼요. 미리 보고 오신 분들 잘 보셨겠죠? 자, 이거는 주요 3화음을 활용한 8마디, 16마디 음악의 반주 진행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알아보는 거였는데요. 영상은 이제 앞서 보셨을 것 같고요. 우리 바로 두 번째 활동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활동은 다양한 반주의 형태를 알아보는 거예요. 우리 반주 그냥 코드로만 띵띵 쳐도 물론 반주가 되고 그래도 멋있겠지만 다양한 반주 형태로 내가 원하는 반주를 해보면 더 멋있겠죠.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주로 하는 기초 반주의 형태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부터 볼게요. 첫 번째는 기본형이에요. 3화음 코드 반주 형태라고 하고요. 얘는 가장 기본이고 이렇게만 쳐도 사실은 그럴듯해 보입니다. 화음이 바뀔 때마다 한 번씩 3화음을 치면서 코드를 짚어주는 반주의 형태이고 리듬을 다양하게 연주하면 느낌의 변화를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완전 그냥 코드 반주 한번 들려드려 볼게요. 예시로. 네, 3화음을 그 코드가 바뀔 때마다 쳤죠. 사실 안 바뀌었을 때도 치긴 쳤어요. <laughs> 이렇게 한 마디를 두 개로 나눠서 이렇게 한 번씩 쳤고요. 그 다음에 리듬을 다양하게 연주하면 느낌의 변화를 줄 수 있다고 했죠. 이때 리듬은 여러분이 이제 원하는 대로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선생님은 이렇게 해봤는데요. 네, 아까보다 좀 더 리듬감 있는 그런 느낌의 반주가 되었죠. 그럼 이제 응용 반주 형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이 피아노를 어렸을 때 배워봤다면 소곡집이나 명곡집에서 또는 모차르트 곡에서 맨날 나왔던 반주 형태입니다. 3화음 중에서 가장 아래음, 그리고 가장 윗음, 가운데음, 그리고 가장 윗음을 반복하면서 반주를 연주하는 형태입니다. 도솔미솔, 파도라도, 솔레시레 이런 식으로 이제 반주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어떻게 이제 연주가 되는지 예시로 들어볼게요.
네, 굉장히 가볍고 좀 통통 튀는 그런 느낌을 주죠. 그럼 두 번째 응용. 이번에는 좀 발랄한 느낌이에요. 3화음 중에 가장 아래의 음인 밑음을 먼저 치고 나머지 음을 나중에 한꺼번에 치는 반주 형태이고요. 이 반주 형태 또한 리듬의 변화를 주면 더더욱 변화무쌍한 느낌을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기본형부터 들어볼게요. 네, 조금 감미롭게 쳐봤고요. 이제 두 번째 이제 좀 변화무쌍한 느낌 선생님이 이렇게 쳐봤는데요. 네, 여기 1번에 그려놓은 형태로 한번 연주해 본 것이었고요. 그 외에 이제 2번이나 여러분이 만든 또 다양한 형태로 연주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세 번째, 선생님은 이제 이 부드러운 느낌, 아르페지오라고도 하는데 이 반주 형태를 좀 자주 치는 편이에요. 3화음을 한 음 한 음 다 풀어서 치는 반주 형태이고요. 여러 가지 형태로 여러분이 이제 연결해서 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선생님 이제 3번 형태로 한번 연주를 해봤는데 들어보실게요. 네, 좀 한층 더 감미롭고 부드러운 느낌이 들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세 번째 활동을 할 때 반주를 만들어 볼 건데 이런 다양한 형태를 응용해서 만들어 보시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세 번째 활동으로 넘어갈게요. 세 번째 활동은 가락에 어울리는 주요 3화음 반주를 여러분이 만들어 보는 활동입니다. 우리는 크롬 뮤직 랩으로 가락에 어울리는 주요 3화음 반주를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크롬 뮤직 랩에 들어가는 방법부터 안내를 할 것이고요. 일단 영상을 끝까지 다 보시고 혹시 다시 난 까먹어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 싶으면 이 부분만 한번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일단은 끝까지 한번 쭉 보세요. 자, 선생님은 구글창에다 쳤지만 네이버든 어디든 상관없어요. 검색창에다가 크롬 뮤직 랩이라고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크롬창 할 때 그 크롬 쳐주시면 되고요. 뮤직, 음악하고 랩 실험실에서 크롬 뮤직 랩 이렇게 쳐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여기 이제 크롬 뮤직 랩 사이트 뜨죠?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화면이 뜹니다. 여기 다양한 이제 프로그램이 있는데 여러분 다양한 거 체험해 보셔도 좋고요. 오늘은 우리 이 중에서 뭘 쓸 거냐면 여거 송메이커를 활용해 볼 거예요. 그래서 이 뭐라 그래야 되지? 이거를 이 얼굴 표정 같은 이 <laughs> 아이콘이 들어있는 이 화면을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엔 이제 이 화면이 뜰 거예요. 그래서 이 화면이 도대체 뭔지 선생님이 설명을 드리고 여러분이 나중에 직접 만져보시면 금방 익힐 수 있어요. 우리 이제 5학년 때 활용해봤던 프로그램보다는 훨씬 활용하기가 쉽거든요. 알려드려 볼게요. 자, 일단 첫 번째 이건 템포 조절창이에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오른쪽으로 드래그하면 템포가 빨라지고요. 왼쪽으로 드래그하면 템포가 느려지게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제 악기 선택을 두 가지로 할 수 있어요. 우리가 두 가지 악기밖에 사용을 못 하는데, 이제 첫 번째, 얘는 이제 가락악기예요. 가락악기를 종류별로 선택을 할 수 있고요. 뭐 마림바, 피아노, 스트링, 뭐 그리고 일렉트로닉, 아마 전자악기도 있을 거예요. 이렇게 악기를 선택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거는 이제 리듬 악기를 선택하는 건데, 리듬 악기는 이제 드럼류예요. 드럼도 있고 아프리카 타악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제 타악기들이 있으니까 여러분이 이제 리듬을 넣고 싶은 경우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엄청난 네모칸은 도대체 뭘까? 라고 이제 궁금하실 텐데요. 그걸 보기 전에 이 톱니바퀴 settings가 좀 중요해요. 사실 이 기본 세팅으로 되어 있는 것보다 더 많은 세팅을 여러분이 이제 추가하실 수가 있거든요. 이건 이제 여러분이 직접 들어가셔서 살펴보시면 알 수 있는데요. 나는 이 옥타브를 더, 음들을 더 많이 쓸래. 그러면 최대 3옥타브 음까지 사용이 가능해요. 그걸 세팅해서 늘릴 수 있고요. 그리고 마디수를 난 더 늘릴래. 그러면 마디가 영어로 바거든요. 바를 이제 늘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는 4분의 4박자인데 4분의 3박자로 바꿀 거야. 바꿀 수 있어요. 여러 가지 세팅 가능합니다. 그럴 경우 여기 settings에 들어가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이 칸들이 뭐냐면 이 칸은 리듬 악기 구간이에요. 그래서 이 동그라미를 선택하느냐, 이 동그라미를 선택하느냐, 여러분이 마우스로 클릭을 해주시면 이제 리듬 입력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초록 색깔 네모로 지금 표시되어 있는 구간은 멜로디 구간이에요. 기본 세팅에서는 맨 아래 칸이 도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도 칠하면 여기 도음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 레 칠하면 레음이 나와요. 그리고 도, 도, 레, 레, 미, 미, 레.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이 클릭을 해주시는 거에 따라서 가락이 입력이 됩니다. 기본 세팅에서는 다장조로 세팅이 되어 있어서 플랫이나 샵이 없거든요. 근데 플랫이나 샵을 나는 연주를 하고 싶다 하는 사람들 역시 세팅에 들어가셔가지고 C major로 되어 있는 세팅을 chromatic이라는 걸로 변화시켜 주시면 되거든요.
Chromatic. 네, 이거를 이제 설정을 바꿔주시면 샵이랑 플랫도 다 입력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만 알아두시면 마음껏 활용하실 수 있는데요. 자, 선생님이 꼭 당부하고 싶은 거, 여러분이 작품을 만들잖아요. 저장, 이 세이브를 반드시 눌러주셔야 돼요. 까먹으시면 다 날아가 버립니다. 이거 저장 필수다 알아두시고요. 여러분, 우리 교과서에 스와니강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 스와니강 반주를 주요 3화음에 맞게 이 네모칸을 채우라는 문제가 있어요. 우리는 바로 이거를 이제 크롬 뮤직랩으로 할 건데요. 그래서 이 스와니강의 가락을 선생님이 송메이커에 일단 입력을 해봤거든요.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예시도 볼 겸 한번 이거 볼게요. 네, 여러분 이 색깔로 이렇게 구분되어 있는데 흰색 부분도 한 마디, 회색 부분 한 마디 이렇게 마디로 구분되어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쉽고요. 여기 세팅 들어가시면은 이 마디 안에 더 쪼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쪼개면은 반주를 만들 때 좀 더 화려하게 만들 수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네, <laughs> 이런 식으로도 만들 수 있고, 아니면은 아이고, 이런 식으로 하고 리듬을 좀 화려하게 만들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네, 이거를 어떻게 이제 만드느냐는 여러분의 자유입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링크를 나중에 두 개 줄 건데요. 하나는 이 멜로디만 있는 링크를 줄 거고요. 그다음에 또 하나는 화음이 코드로 채워져 있는 링크를 줄 거예요. 그 링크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코드로 채워져 있는 거 교과서에 나와 있는 빈칸들만 아무것도 입력을 안 해봤어요. 이거 한번 들어볼게요. 그리고 이건 한마디라는 표시를 조금 여러분들한테 주기 위해서 이렇게 입력해놨는데 나중에 거슬리면 지우고 해도 되고 다른 악기로 바꿔도 돼요. 네. 비어있죠?
네, 여기서 이제 이 링크를 가지고 여러분이 만드셔도 되거든요. 뭐 여기서는 이제 이번에도 리듬을 세분화를 하겠다. 아니다, 나는 이 리듬을 그대로 하겠다. 근데 좀 화려하게 하겠다. 여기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고 다음에 뭐 악기를 바꾸겠다. 이런 식으로. 네, 다양한 느낌으로 얼마든지 만들 수 있으니까 나중에 과제하실 때 여러분의 취향껏 한번 해보세요. 과제 안내를 할 건데요. 여러분의 자유를 최대한 많이 주고 싶어서 과제의 이제 조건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꼼꼼히 다 들으시고 해보세요. 자, 과제는 크롬 뮤직랩으로 주요 3화음 반주를 만들어 올려주는 것이고요. 선생님이 링크를 두 개를 올려놓을 건데 왜 두 개를 올려놓았는지, 자, 먼저 1번 링크로 들어가면 교과서 47쪽의 스와니강 음악이 빈칸 그 화음 부분만 빼고 다 연주되도록 입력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 링크로 들어가서 빈칸에 어떤 주요 3화음이 들어가면 될지 직접 만들어 보시면 되고 패들렛에 올려주시면 되는 게 과제입니다. 자, 얘가 기본 과제이고요. 나는 좀 더 다양하게 해볼래 하시는 분들 2번, 3번, 4번 추천드립니다. 얼마든지 너무너무 환영해요. 자, 2번 같은 경우는 이제 반주 패턴을 내 마음대로 응용해서 바꾸는 거예요. 아까 선생님이 활동 2에서 반주 패턴 여러 가지 알려줬죠. 그런 반주 패턴을 응용해서 내 마음대로 반주 패턴을 만들어주세요. 가능합니다. 그 다음 나는 이거보다 더 업그레이드 할래 하시는 분들 주요 3화음 말고 다른 화음 활용해서 화음도 내 마음대로 바꾸는 거 가능합니다. 선생님도 다른 화음 활용해가지고 연주를 예시로 패들렛에 올려놨으니 한번 들어보시고 참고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주요 3화음 외에 다른 화음까지 활용하실 거면 멜로디만 입력되어 있는 2번 링크를 활용하시면 편하겠습니다. 그래서 2번 링크까지 올려놓았으니 여러분이 원하시는 링크 선택하셔가지고 만들어주시면 되고요. 멜로디도 추가 혹은 변형 가능합니다. 이것까지 해주시면 정말 우수과제로 뽑아가지고 다음 음악 수업 시간에 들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간단한 설명, 내가 왜 이렇게 멜로디를 이렇게 변형했고, 나는 화음을 왜 이렇게 만들었고, 나는 이 반주 패턴을 왜 이렇게 했는지, 네, 설명까지 함께 적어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패들렛 링크도 이 학습터에 같이 올려놓을 테니 참고해 주시고요. 패들렛에 업로드 하시는 방법 잘 모르실 것 같아서 간단히 설명하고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패들렛에 업로드하는 방법인데요. 자, 크롬 뮤직랩에 이렇게 완성을 했어요. 그 다음에 첫 번째로 할 거 뭐죠? 필수적으로 해야 될 거? 맞아요. 저장이에요. 자, 세이브 누르시면 바로 이 화면이 뜰 것입니다. 그러면 카피 링크, 나는 이 링크를 카피할 거야 이런 뜻이죠. 링크 복사 클릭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패들렛에 들어가십니다. 패들렛에 들어가서 우리 반 그 플러스 버튼 누르고요. 여기 자, 그런데 플러스 버튼 누르고 이제 이게 뜰 수가 있어요. 다음 권한을 요청합니다. 그럼 무조건 허용 클릭해 주세요. 그래야 잘 올라가거든요. 자, 허용 클릭해 주신 다음에 여기 간단한 설명 적어 주십시오. 저는 스와니강 멜로디에 새로운 화음을 넣어봤는데요. 반주는 부드러운 느낌을 만들어봤어요. 뭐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되고요. 아이콘에 링크 삽입이 이 아이콘이거든요. 이걸 이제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 패들렛은 익명으로 뜨니까 이름을 반드시 위에 꼭 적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걸 클릭해 주시면 여기 이제 링크를 복붙해라 이런 뜻이 되어 있죠. 그럼 아까 복사했던 링크를 컨트롤 V만 눌러주시면 여기 링크가 입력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100%까지 이제 막 올라갈 거예요. 이제 링크 뭐 복사된 중입니다. 이런 메시지가 뜨면서 이제 여기 이제 링크가 올라갔다 이런 아이콘이 뜨면 publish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주시고요. 과제 하기 전에 수업 마무리부터 하고 영상 다 끝내고 여러분 과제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 간단히 정리는 영상으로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세요.